안녕하세요, 뚱양입니다. 오늘은 제가 기깔나는 감성의 신상품을 하나 가지고 나왔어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라보코스메티카의 투명 버킷입니다. 지금까지 투명 버킷 하면 디테일링몰의 크리스탈 클리어 버킷의 독주 체제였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크리스탈 클리어 버킷의 독주 체제를 막을 만한 경쟁자가 생겼습니다. 이 라보코스메티카의 신상품 투명 버킷인데요. 버킷을 한번 살펴보면 한쪽 면에는 이렇게 라보코스메티카의 엠블럼이 들어가 있고요. 반대로 돌려보면 라보코스메티카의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에는 용량을 체크할 수 있는 눈금이 표시가 되어 있어요. 손잡이는 검정색으로 되어 있는데 snappy 그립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검정색보다는 하얀색이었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좌우에 물통을 들 수 있는 손잡이가 있고요. 용량은 십팔 리터예요. 가장 보편적인 사이즈예요. 그리고 재질이 피씨, 폴리카보네이트예요. 존나 튼튼하다는 거죠. 망치 같은 걸로 뚜까 패지 않는 이상 웬만하면 안 깨진다는 얘기예요. 일단 디자인이 굉장히 예뻐요. 그리고 라보만의 그 감성이 있습니다. 이 버킷과 함께 아이엔아이 플러스의 부바부바 사이드 버킷이 같이 출시가 됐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게 아이엔아이 플러스의 부바부바 사이드 버킷이에요. 이름 존나 귀엽죠? 부바부바. 이 사이드 버킷에도 측면에 이렇게 라보코스메티카의 로고가 박혀있어요. 장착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냥 버킷에 이렇게 꽂아주시면 됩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지금 모양을 보시면 이쪽에 브러쉬를 꽂을 수 있는 홀더가 하나 있고요. 이렇게 세 개의 홀이 있고 큰 거 하나를 담을 수 있는 이런 통이 있어요. 그리고 이 앞에 폼 랜스를 걸거나 여러 가지 용품을 비치할 수 있는 걸이가 있습니다. 이렇게 브러쉬 같은 걸 걸어 놓으셔도 되고요. 폼 랜스를 이렇게 걸어 놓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 조그만 홀들에는 브러쉬 같은 걸 이렇게 거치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큰 홀, 여기는 이렇게 넣으면 그냥 쑥 빠져버려요. 이렇게. 그래서 이 큰 홀에는 이렇게 큰 브러쉬라든지 케미컬 통 같은 거 그냥 이렇게 걸어 놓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이 큰 통에는 이런 폼 랜스나 아이케이 같은 거 넣어 놓으셔도 됩니다. 이 사이드 버킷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편한 대로 세팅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 돼요. 그런데 제일 애매한 게 얘예요. 일반 브러쉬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빠져버립니다. 걸 수가 없어요. 이런 데이토나 같은 브러쉬들 이렇게 들어가긴 하는데 사실상 얘를 휠 버킷으로 쓰지 않는 한 휠 브러쉬를 사용하고 이렇게 담궈 놓을 일이 없잖아요. 그래서 얘를 어떻게 쓰면 좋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그냥 브러쉬를 이런 식으로 거꾸로 꽂아 놓으면 사용이 가능할 것 같긴 해요. 근데 딱히 필요성을 못 느끼겠어요. 요거의 사용법은 조금 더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물이 들어있지 않은 상태에서 무거운 걸 여러 개 놓으면 쏠려서 넘어져요. 아이케이를 올려놓는 순간 넘어집니다. 이런 상황이 생겨요. 물론 물이 차 있는 상태에서 여기 웬만한 거 다 올려놔도 안 쓰러집니다. 그리고 이 통 안을 보면 이렇게 물이 빠질 수 있는 구멍이 있습니다. 이런 거는 참 디테일하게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투명 버킷이니까 얘도 조금만 더 투명했으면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활용도가 되게 좋은 것 같긴 한데 안 이뻐요. 안 어울려요. 얘보다는 라보코스메티카 이너 버킷 있거든요. 그게 더 예쁠 것 같습니다. 개인 취향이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얘는 제 스타일이 아니에요. 하지만 버킷은 너무 마음에 들어요. 굉장히 예쁩니다. 오늘 이렇게 라보코스메티카의 신상품 투명 버킷과 부바부바 사이드 버킷을 보여드렸는데요. 일단 투명 버킷은 존나 이쁩니다. 부바부바 사이드 버킷은요, 이름이 존나 귀여워요. 부바부바.
그리고 가격도 정가 기준 투명 버킷은 삼만 이천 원, 부바부바는 만 오천 원이에요. 사실 엄청 저렴한 가격은 아니죠. 그런데 이월 삼일까지 얘 삼십 퍼센트, 얘 이십 퍼센트 세일 중이에요. 그래서 얘는 이만 이천사백 원, 얘는 만 이천 원입니다. 투명 버킷 치고 엄청나게 저렴한 가격이죠. 평소에 투명 버킷 구매하고 싶었는데 가격 압박 때문에 구매를 못하셨던 분들은 이번 기회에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오늘 이렇게 라보코스메티카의 신상품 이 종을 보여드렸는데요. 확실히 라보는 세차 환자들의 니즈를 정확하게 판단하고 있는 브랜드예요. 세차 환자들이 어떤 걸 좋아하는지 뭘 원하는지 잘 알고 있는 브랜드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뚱테일링의 뚱형이었습니다. 뚱며드세요!